안녕하세요. 미디어오토 황준열입니다. 하이테크로라는 채널에서 예상도 그렸던 사람이 바로 저 황준열입니다. 이제 미디어오토 기자로서 장진택 기자를 도와서 힘차게 달리려고 합니다. 저의 첫 번째 시승 영상은 바로 이 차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이에스브이인데요. 제가 아직 장진택 기자처럼 카메라 앞에 딱 서서 막 얘기할 수준이 안 되어서 이렇게 시승 따로 먼저 하고 말하는 거 따로 해서 이걸 싹 합쳐가지고 요점만 딱 추려서 짤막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미디어오토.
자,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이에스브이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를 늘린 겁니다. ESV trim명 자체의 의미도 에스컬레이드를 늘렸다인데 일반형의 휠베이스가 삼천칠십일 밀리미터에다가 삼백삼십육 밀리미터를 늘려서 총 삼천사백칠 밀리미터, 전체 길이도 오천삼백팔십 밀리미터에서 삼백팔십오 밀리미터를 더해 장장 오천칠백육십오 밀리미터입니다. 한마디로 짐 공간을 더 넓게 만든 겁니다. 그냥 에스컬레이드는 트렁크 공간이 이 정도였는데 에스컬레이드 이에스브이는 요 정도인 게 가장 큰 차이점이자 이게 이 차의 전부입니다. 이거 리뷰하면서 시동도 걸어놓고 문짝도 일자로 떨어지니 많이 하던 와중에 문을 닫는 순간 문이 잠겨버렸습니다. 스마트키는 에이 설마 스마트키가 실내에 있는데 잠그겠나? 잠그더라고요. 사설업체에서 오셔서 이렇게 열어주시고 마저 찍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 차를 의전용으로 많이 타는데 특히나 레드카펫 깔린 시상식 같은 거 보면 거의 다 에스컬레이드 이에스브이예요. 스타일리스트도 타고 매니저도 타고 뒤에 드레스도 싣고 짐도 싣고 그러기 때문에 그냥 칠 인승, 팔 인승이에요. 여튼 장진택 기자가 이 차 타고 가면서 얘기하더라고요. 이걸 왜 사냐? 너무 크다. 이거 한국에서 탈 법한 차가 아니다. 미국에서나 타야 한다. 주차도 힘들고 주차장 들어갈 때도 삼십 년 무사고 장진택 기자도 벌벌 떨더라고요. 여튼 한국에서 타기엔 이래저래 쉬운 차는 아닙니다. 저도 주차장 오르내리는데 휠 긁을까봐 바짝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휠베이스까지 삼십삼 센티미터나 더 긴데다가 길이도 거의 삼십팔 센티미터, 그러니까 거의 사십 센티미터나 늘리다 보니 주행감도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저는 그냥 에스컬레이드까진 못 몰아봐서 잘 몰랐는데 장진택 기자가 핸들 이리저리 돌릴 때 엉덩이가 약간 늦게 따라붙는 느낌이 들면서 차가 길다는 게 느껴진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거대한 차를 이리저리 운전대 돌려가면서 슬라롬까지 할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널찍하고 직선 위주 길로 cruising 하실 분들이 더 많을 겁니다. 차가 크다 보니 주행감은 상당히 묵직하게 나갑니다. 엔진도 당연히 미국 차답고 팔기통 특유의 힘도 차고 넘칩니다. 그리고 장진택 기자가 늘 하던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 그냥 에스컬레이드는 칠 점 영팔 초였는데 이에스브이는 칠 점 오일 초가 나옵니다. 길이가 늘어나서 그런지 좀 더 걸립니다. 실내도 보시면 계기판, 인포테인먼트 화면, 화질이 정말 좋습니다. 게다가 나이트 비전도 있고 없는 게 없습니다.
반자율 주행도 곧잘 벗고, 지금 보여드리는 실내는 베이지톤 실내인데 블랙 색상 실내랑 다른 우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선 패턴이 이렇게 들어간 나무 상감 느낌의 조금 다른 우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물결무늬 우드 패턴의 블랙 실내 조합, 다들 이전 영상에서 보셨죠? 그리고 무엇보다 아주 넓습니다. 넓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튼 이거 엄청 큽니다.
뭔가 이루어지겠네 여기서. 기훈아, 이거 사 그냥. 뭐 자꾸 그 미니에서 뭔가 이루려고 그러지 말고 <laughs> 이거 사 그냥. 띠리릭 띠리릭.
큰 차의 장점, 듬직한 거 하나, 그리고 존재감 하나, 두 가지는 확실합니다. 정말 존재감이 넘쳐요. 도로에서도 너무 튈 정도의 존재감이라 옆에 트럭 아저씨와 비슷한 높이에서 운전하는 듯한 시트 포지션도 무척 높습니다. 그래서 핸들링은 정말 바라면 안 되는 차이기도 하지만 직진성도 좋고 힘도 넘치고 탱크처럼 나가고 그런 완전 완전 미국 차입니다. 겉모습도 일반형이랑 비교했을 때 외관에서 달라진 점이 좀 있긴 있습니다. 이걸 그냥 정면, 후면에서 보면 거의 티가 안 나는데 옆에서 보는 순간 제대로 티가 납니다. 휠베이스가 길어지면서 휠하우스도 뒤로 밀려나고 덩달아서 문짝도 달라졌습니다. 일반형 에스컬레이드 문짝은 휠하우스 때문에 안쪽으로 파여있는 이런 모습인데 이에스브이는 여기부터 조금 다릅니다.
한 번 더 똑같아.
앞문짝처럼 뒷문 경계선이 쭉 수직으로 떨어지는 모습이에요. 디엘오 라인도 일반형 에스컬레이드는 뒷문짝 맨 끝단에서부터 라인이 살짝 올라가는 데 비해 이건 한참 뒤에서부터 라인이 올라갑니다. 늘어난 길이만큼 디자인 요소들도 좀 뒤로 배치시켜서 뒤쪽이 허전하지 않게 해준 모습입니다. 필러를 장식하는 캐딜락 엠블럼도 위치가 좀 달라요. 일반형은 크롬 몰딩상에 엠블럼이 들어가 있는데 이에스브이는 길어진 부분, 크롬 몰딩 안쪽에다가 엠블럼을 이동해준 모습입니다. 넉넉한 여백 안쪽으로 캐딜락 로고조차 더 넉넉한 자리에 자리하고 있는 이 차의 성격을 보여주는 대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휠 디자인은 프리미엄 럭셔리 플래티넘 trim용 휠이고요. 휠 캡이 너트를 완전히 덮어서 깔끔하고 고급스럽고 점잖은 느낌을 살린, 거기다가 캐딜락 레터링까지 레이저로 각인된 그런 휠입니다. 너트가 다 드러나 있어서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휠이었죠. 이에스브이도 일반형과 마찬가지로 두 가지 trim으로 운영되어서 지난번 영상에서 보신 스포츠 플래티넘 trim 역시 선택 가능하십니다. 오늘 영상 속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 플래티넘 trim이라 스포츠 플래티넘의 유광 검정이었던 부분들이 크롬입니다. 풀옵션의 상징이었던 크롬, 요즘엔 분위기가 조금 다른데 출고한 다음에 따로 이 크롬들을 wrapping해서 덮는 작업도 유행하고 롤스로이스 블랙 배지 모두 기억하시죠? 이렇게 다크 크롬이나 유광 블랙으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으로 젊은 감각 소비자들도 잡으려는 전략, 캐딜락에서도 비슷하게 두 가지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플래티넘 라인의 겉모습에서 또 다른 건 그릴에 크롬 가로바가 들어가서 좀 화려한 부분들이 먼저 눈에 띈다는 점이고, 스포츠 플래티넘은 이 부분이 망사 패턴 그릴이라 막 공기를 빨아들일 것만 같고 막 고성능스러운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그릴 자체가 워낙 커서 크롬 그릴은 번쩍거리는 대로 엄청나게 압도적이고, 망사 그릴도 뭔가 거대한 흡입구가 제 눈앞에 있는 그런 부분에서 압도적입니다. 가끔 공항 가시면 비행기 엔진 이런 걸 가까이서 보실 때 느끼는 그런 느낌들, 어우, 엄청납니다. 벤츠, 비엠더블유 같은 독일차들의 경우엔 같은 급 내에선 외관을 자세히 들여다봐야 아, 좀 더 길구나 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에스컬레이드 이에스브이는 나 좀 더 긴 버전이다 하는 부분들을 S클래스 마이바흐 같이 외관에서 특화시킨 부분들이 보입니다. 이름도 그냥 S클래스처럼 long wheelbase 엘더블유비가 아닌 에스컬레이드 Stretch Vehicle, 특별한 긴 이름까지 붙여줄 정도로 공을 들인 모습입니다. 차도 길고 trim명도 깁니다. 땅에서 달리는 요트라고 해서 랜드 요트라는 별명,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미국 고급 대형차, 그 중에서도 캐딜락이나 링컨에 자주 붙던 별명인데, 그러니까 캐딜락 드빌, 링컨 컨티넨탈 이런 차들, 지금 이십일 세기에 도로를 달리는 차 중에 이때 차들과 가장 비슷한 거대한 럭셔리, 바퀴 달린 요트 같은 미국차 에스컬레이드 이에스브이가 이런 느낌이 납니다. 제가 타면서 느낀 건 일단 굉장히 편하고 넉넉합니다. 왠지 장도 저 멀리 코스트코에서 봐야 할 것 같고, 또 음악도 왠지 미국 본토 힙합을 틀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타고 있는 순간만큼은 미국 시민 된 것 같았습니다. 근데 서울 시내 도로에 비해 많이 큰 건 맞습니다. 적응하는데 시간도 좀 걸리긴 했습니다. 반대로 큰 차에 적응하다 보니 원래 타던 차가 한없이 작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도 받았습니다.
사설 기다리는 그 느낌. 웃음을 잃어야지.
이렇게 어찌어찌 저의 첫 번째 시승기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이에스브이의 시승을 마쳤고, 정말 한마디로 뒤가 길어진 에스컬레이드였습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미디어오토 미디어오토 미디어 오토 띠리릭 미디어오토 미디어오토 미디어 오토 미디어오토 미디어오토 미디어 오토 띠리릭. 미디어오토 미디어오토.